거친 세상에서 실패하거든 그 손 못 자국 만져라. 고된 일 하다가 힘을 얻으리 그 손 못 자국 만져라. 그 손 못 자국 만져라. 그 손 못 자국 만져라. 주가 널 지키며 인도하시리. 그 손 못 자국 만져라. 내가 어둠 속을 걸어갈 때에 그 손 못 자국 만져라. 주가 참 평안을 내게 주시리. 그 손 못 자국 만져라. 그 손 못 자국 만져라. 그 손 못 자국 만져라. 주가 널 지키며 인도하시리. 그 손 못 자국 만져라. 내가 부활의 주 따라가려면 그 손 못 자국 만져라. 내가 주 안에서 길이 살리라. 그 손 못 자국 만져라. 그 손 못 자국 만져라. 그 손 못 자국 만져라. 주가 널 지키며 인도하시리. 그 손 못 자국 만져라. 너의 죄악의 짐 무거울 때에 그 손 못 자국 만져라. 마음 문 열고서 주를 모셔라. 그 손 못 자국 만져라. 그 손 못자국 만져라. 그 손 못자국 만져라. 주가 널 지키며 인도하시리. 그 손 못자국 만져라.
전도서 1장입니다. <clears throat> 다윗의 아들 예루살렘 왕 전도자의 말씀이라. 전도자가 이르되 헛되고 헛되며 헛되고 헛되니 모든 것이 헛되도다. 해 아래에서 수고하는 모든 수고가 사람에게 무엇이 유익한가? 한 세대는 가고 한 세대는 오되 땅은 영원히 있도다. 해는 뜨고 해는 지되 그 떴던 곳으로 빨리 돌아가고 바람은 남으로 불다가 북으로 돌아가며 이리 돌며 저리 돌아 바람은 그 불던 곳으로 돌아가고 모든 강물은 다 바다로 흐르되 바다를 채우지 못하며 강물은 어느 곳으로 흐르든지 그리로 연하여 흐르느니라. 모든 만물이 피곤하다는 것을 사람이 말로 다 할 수는 없나니 눈은 보아도 족함이 없고 귀는 들어도 가득 차지 아니하도다. 이미 있던 것이 후에 다시 있겠고 이미 한 일을 후에 다시 할지라. 해 아래는 새 것이 없나니 무엇을 가리켜 이르기를 보라 이것이 새 것이라 할 것이 있으랴. 우리가 있기 오래 전 세대들에도 이미 있었느니라. 이전 세대들이 기억됨이 없으니 장래 세대도 그 후 세대들과 함께 기억됨이 없으리라. 나 전도자는 예루살렘에서 이스라엘 왕이 되어 마음을 다하며 지혜를 써서 하늘 아래에서 행하는 모든 일을 연구하며 살핀즉 이는 괴로운 것이니 하나님이 인생들에게 주사 수고하게 하신 것이라. 내가 해 아래에서 행하는 모든 일을 보았노라. 보라, 모두 다 헛되어 바람을 잡으려는 것이로다. 구부러진 것도 곧게 할 수 없고 모자란 것도 셀 수 없도다. 내가 내 마음속으로 말하여 이르기를 보라, 내가 크게 되고 지혜를 더 많이 얻었으므로 나보다 먼저 예루살렘에 있던 모든 사람들보다 낫다 하였나니 내 마음이 지혜와 지식을 많이 만나 보았음이로다.
내가 다시 지혜를 알고자 하며 미친 것들과 미련한 것들을 알고자 하여 마음을 썼으나 이것도 바람을 잡으려는 것인 줄을 깨달았도다. 지혜가 많으면 번뇌도 많으니 지식을 더하는 자는 근심을 더하느니라. 아멘. 우리가 전도서 그러면 그 전도자가 이제 설교자, 전도자 이런 표현인데요. 그 전도서는 한마디로 말하면 인류에게 보내는 그 전도지다. 그렇게 보면 좋을 것 같아요. 믿는 사람이든지 믿지 않는 사람 모두에게 전도지를 한 장 이렇게 던져준 것 같아요. 그 긴 전도지인데 솔로몬이 본 인생에 대한 그 전도지를 이렇게 들추어 보면 솔로몬이 인생을 가장 성공적이고 화려하고 가장 지혜로운 왕으로서 삶을 살았는데 인류에게 보내는 그의 메시지는 딱 하나다 이거죠. 그게 뭐냐? 세상의 모든 것들은 다 헛된 것들이더라. 대부분 세상의 모든 것들이 다 헛되이 수고하는 것뿐이더라 이거예요. 그 인생이라고 하는 게 덧없다는 거죠. 물론 우리 기독교적인 입장에서 이 일반적인 이론의 접근은 모든 것이 다 헛되고 허망한 것들이다. 그래서 바람을 잡는 것과 같은데, 뭐 예를 들면 어떤 사람이 내가 행복을 쟁취하고 싶다. 그래서 행복을 쟁취했다고 봅시다. 근데 그 행복이 쟁취하고 보니까 그냥 바람을 잡는 것과 같은 거죠. 또 뭐 내가 뭐 꼭 이루고 싶은 꿈을 이루었다. 그것도 역시 보면 별게 아니에요. 대단한 것도 아니에요. 그리고 뭐 사람들이 알아주는 뭐 대성공을 거두었다. 그것도 뭐 지나고 나면 크게 의미가 없는 것들이다. 이렇게 다 헛되다는 거예요. 다 헛된데 그 헛되지 않은 게 하나 있다. 이제 그걸 말하려고 헛되다는 거죠. 대부분 이 세상의 것들이 다 헛되이 지나간다 이거예요. 그리고 뭐 우리가 뭘 이뤄놨는데 그거 보니까 예전에 다 있던 거더라 이거예요. 물론 똑같이 반복되는 것은 아니지만 그 형태가 바뀌면서 반복되는 것 같다는 거죠. 그래서 이 세상의 모든 일을 연구해서 살펴본 솔로몬의 경험으로는 해 아래서 새 것이 없더라 이거예요. 다 이미 있었던 것이었다. 그걸 이제 강조하고 있는데, 우리가 1절에 보면 다윗의 아들 예루살렘 왕 전도자의 말씀이라 그랬는데, 솔로몬이 자기 이름을 이렇게 드러내지 않고 왜 그냥 다윗의 아들이라고만 했나? 다윗의 아들도 수십 명이 있었을 텐데, 그 이유는 왕이 된 아들은 하나밖에 없거든요, 사실은. 그러니까 솔로몬인데, 그 유명한 2절에 그 솔로몬이 이렇게 말하는 거죠. 헛되고 헛되며 헛되고 헛되니 모든 것이 헛되도다. 그러니까 모든 게 다 헛되다. 이 문장 구조를 이 전도자가 갖고 있는 거예요. 왜? 사람들한테 이렇게 딱 화두를 던질 때 어떤 느낌이 들겠습니까? 그래, 맞아. 다 헛된 것들이야. 세상에 뭐 굉장한 것 같아도 얼마 있다 보면 그거 아무것도 아닌 게야. 그게 이제 딱 느껴지죠. 우리가 막 그 사람들이 그러잖아요. 어렸을 때는 내가 어서 커야지 그래. 아, 막 나이를 막 더 먹은 것처럼 막 뿔려서 말을 한단 말이죠. 그런데 나이가 들면 어때요? 내가 나이 안 든 것처럼 한단 말이에요. 나이 안 먹은 것처럼 하려고 그래요. 하나님이 인간을 보고 참 희한한 일이 뭐냐 그렇게 물어보면, 너희들이 그렇게 하려고 했던 거 나중에 보면 그렇게 그게 의미 없는 것이 되고 말더라 이거죠. 그러니까 하나님이 우리 인간에게 주시는 선물 가운데 무엇이 가장 큰 선물일까요? 구원의 선물이 가장 큰 거겠지만 이 땅에서는 그 솔로몬이 말하는 일상의 행복을 굉장히 중요하게 봤어요. 먹고 마시며 인생을 즐겁게 사는 것이다. 그게 행복이다 이거예요. 굉장히 철학자 같은 그런 말을 하고 있잖아요. 누가 이 솔로몬의 인생론을 벗어나서 말할 수 있겠어요? 어마어마한 거죠. 뭐 이 한 구절만 봐도 솔로몬이 얼마나 대단한 그 학자였는가, 그리고 그 내면의 그 깊은 진리를 그가 탐색하고 그것을 알았는가 하는 것을 깨닫게 되죠.
그러면서 이 4절에도 보면 그렇잖아요. 한 세대는 가고 한 세대는 오되 땅은 영원히 있도다. 그러니까 이제 우리가 한 세대 그러면 이제 generation 그러면 한 30년을 말하거든요. 그래서 인간이 한 30년, 60년, 90년 산다고 합시다. 한 세대. 30년이 갔어요. 그러면 또 한 세대가 나와요. 왜? 이제 한 30쯤 되면 사람들이 장가 가고, 뭐 이제 시집 가고, 이제 혼인해서 또 2세를 두고, 또 그 2세들이 또 한 30년 지나면 또 2세들을 두고, 뭐 그게 뭐 좀 더 드러날 수도 있고 좁아질 수도 있지만은, 그래서 한 세대가 간단 말이죠. 가고 또 한 세대가 또 와요. 근데 우리는 그 다음 세대가 어떻게 될지 알지 못해요. 근데 그게 반복되는 것처럼 보여졌다는 거죠, 솔로몬이 볼 때. 그러면서 그 솔로몬의 역사관 같은 경우에 보면 반복되는 것처럼 느껴졌어요. 또 오고 봄, 여름, 가을, 겨울이 또 오고 또 오고 또 오고 하니까 반복되는 것처럼 보였을지 모르지만 사실은 반복이 아니죠. 일상 속에서 이 역사의 출발점에서부터 종말로 가고 있는 거죠. 그래서 지금 우리가 서 있는 시점이 어디냐 그렇게 물어보면 우리가 서 있는 시점은 이제 그 종말을 향해서 거의 끝지점에 와 있다. 아마 이걸 부인할 사람들은 별로 없을 거예요. 그래서 이제 뭐 계속 말합니다. 올해도 이제 기후변화, 빙하가 녹고 있다. 남극 빙하가 녹고 있고 북극 빙하가 이렇게 많이 녹은 적은 없었다. 근데 반대급부로 보면 인류 역사가 더워질 것이냐 추워질 것이냐. 제가 볼 때 이 해가 말이죠, 계속 그 폭발을 통해서 우리 인간들에게 일정한 이 온도를 유지할 수 있도록 이 그 지구의 자전과 공전을 통해서 이루어지는 이 모든 그 일상의 삶의 은혜라고 볼 수 있죠. 근데 그것들이 언제까지 반복될 거냐 이거죠. 만약에 경우에 우리가 해가 없다 그렇게 생각해 보세요. 해가 이제 그 폭발을 멈췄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어떻게 될까요? 아마 극도의 추위와 그 어둠 속에서 인간은 더 이상 살아갈 수 없는 환경이 찾아오겠죠. 달이 핏빛처럼 빛을 잃어버리고 해도 더 이상 따뜻함을 줄 수 없는 그런 세계가 곧 올지도 몰라요. 아무도 모르죠. 그래서 이 종말론적 삶이라고 하는 것은 반복되는 게 아니라 출발해서 끝나면 거기서 이제 사람이 한 번 죽는 것은 하나님이 정하신 것이요, 그 후에는 심판이 있다. 이게 뭐 정해진 틀이에요. 벗어나지 않아요. 근데 이제 솔로몬은 자기가 봤을 때는 그게 계속 반복되는 것처럼 보였겠죠. 근데 그것은 아니고요. 그러면 참 재밌는 표현도 썼어요. 6절에 보면 바람은 남으로 불다가 북으로 돌아가며 이리저리 돌지만 그 불던 곳으로 돌아가고, 바람이 어디에 존재가 어디 있어요? 그냥 느끼는 거죠, 그냥. 예. 그리고 강물이 이제 흘러서 바다로 가지만 늘 바다는 똑같아요. 뭐 북극 빙하가 녹고 남극 빙하가 녹으면 뭐 여의도가 잠기고 뭐 후지산만 남고 뭐 일본도 다 잠기고 뭐 그렇게 이제 얘기를 하는데, 제가 볼 때는 이 지구의 그 구성 자체가 빙하가 다 녹아버리면 물이 넘쳐서 그 물로 덮이는 게 아닐 거예요. 분명히 이 지구의 어떤 인력과 이 태양계의 질서에 의해서 어떤 일정한 것을 유지할 거라고 봐요. 변화는 있겠지만, 그래서 해 아래 새 것이 없다, 그렇게 말을 하면서 계속 반복적인 역사관을 말하는 것처럼 보여요. 근데 그것만은 아니라는 거죠. 그러면서 14절에도 보면 이렇게 말했어요. 내가 해 아래에서, 그러니까 이 해 아래라는 말은 그냥 이 피조된 세상에서 그런 표현이죠. 일상 속에서 행하는 모든 일을 보았노라. 보라, 모두 다 헛되어 바람을 잡으려는 것이로다. 우리가 추구하는 것이 대부분 다 바람을 잡으려고 하는. 바람이 잡힙니까? 뭐 잡았다고 해서 잡힌 것이 아니죠. 그렇듯이 우리가 살아가는 현실은 그저 대부분 모든 것이 다 무의미하게 지나간다. 근데 이제 이 전도자가 말하려고 하는 건 이제 맨 11장, 12장에 나와요. 그 얘기 하려고 이제 하는 거예요. 우리가 이렇게 전도하는데도 그렇게 말하겠죠. 세상 모든 거 다 헛돼요. 근데 헛되지 않은 게 있어요. 그건 우리가 이 땅에서 피조물로서 하나님을 경외하며 하나님을 잘 섬기면 그건 헛되지 않아요. 우리가 고린도전서 15장 58절에도 보면 우리가 주 안에서 수고가 결코 헛되지 않다는 거예요. 너희가 주 안에서 그 한 수고는 헛되지 않다. 그거를 이제 마치 바울 사도는 솔로몬의 이 전도지를 받아서 답변한 것 같이 보여요. 다 헛돼. 다 그거 아무 의미 없어. 아니야. 헛되지 않은 게 있어. 그것은 주 안에서 수고하는 건 헛되지 않아. 그걸 이제 말하려고 하는 거죠. 기도합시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주님께서 우리에게 베푸신 크신 은혜와 사랑을 감사하오며 우리가 무엇을 하든지 하나님께 하듯 하고 하나님이 우리를 기대하시는 그 기대에 부응하는 삶을 살기 원합니다. 그러나 우리 인간은 연약하고 부족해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 뜻을 잘 분별하고 헤아리지 못할 때가 많습니다. 그야말로 헛된 일에, 바람잡는 일에 인간들이 다 모든 걸 허비하고 주님을 위해 살지 못하는 어리석음이 있습니다. 오늘도 하나님께서 우리 각자가 추구하는 그 자신의 인생의 목적을 하나님 안에서 다시 한번 발견하게 하시고 이 땅에서 헛되지 아니한 삶이 무엇인가를 분별할 줄 알게 하셔서 하나님의 부르심에 합당하게 행하며 하나님이 우리를 이 땅에 두신 그 거룩하신 뜻이 오늘 하루를 통해서도 우리 삶 속에 이루어지기를 원하오며 하나님께서 우리 성도들 각 사람에게 때를 따라 필요한 은혜를 공급하여 주셔서 하나님께 더 겸손히 엎드리고 주님께 합당한 삶으로 영광을 돌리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우리가 하나님께 겸손히 엎드려 부르짖는 성도들의 기도와 간구를 들어주시고 우리 성도들 가정, 그 사업처, 그 모든 자녀들의 삶의 터전 위에 복을 주시되 우리의 삶 전 영역이 하나님의 은총의 날개 아래 보호받는 삶을 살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